오늘은 2025년 7월 29일입니다. 오늘 출생한 아이는 을사 계미 기해일주가 됩니다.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갑자시가 되지요. 오늘 일간은 己土로서 田園土입니다. 논밭이나 과수원 또는 텃밭으로 다양한 작물을 가꿀 수 있는 쓸모있는 땅이죠. 콩 심은데 콩나고 팥 심은데 팥이 나는 법이 돼서 신용을 중시하고 부지런하며 생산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으로 야무지다는 평가를 많이 듣죠. 지금은 大暑 節氣로 가장 메마르기 쉬운 때가 되어서 흙이 마르게 되면 모래처럼 흩어지기 쉬워서 작물을 생육할 수 없게 돼서 궁핍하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하늘에서 내리는 계수가 있어야 하고 따뜻한 병화가 있으면 모든 작물이 풍성하게 돼서 장차 풍년을 기약할 수 있게 됩니다. 즉 부귀한 사람이 되는 것이지요. 오늘 팔자를 보니 월간 계수가 해수에 근을 두고 있어서 작물이 번성해서 아름다운 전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이죠. 카리스마는 없지만 직업운이 부족하지 않아서 궁핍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